테니스 라켓 그립 잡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테니스 라켓의 이쪽 면을 핸들이라고 하고 이 부분을 butt cap이라고 합니다. 이 테니스 그립은 여덟 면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어, 영어로는 bevels라고 하는데 일 면, 이 면, 삼 면, 사 면, 오 면, 육 면, 칠 면, 팔 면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똑같이 어, 그립 잡는데도 일 면, 이 면, 삼 면, 사 면, 오 면, 육 면, 칠 면, 팔 면으로 어, 이렇게 각이 져 있습니다. 이렇게 각이 진 이유는 이 동그랬을 때보다 이렇게 각이, 각을 지면은 이렇게 돌아가는, 돌아가지를 않게끔 만들기 위해서 그 각자의 손에 맞게끔 어, 이 각을 정확하게 제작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